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특검이 추가 기소한 첫 번째 재판에 직접 출석하며 재구속된 지 두 달여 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재판부는 중계를 허용해 윤 전 대통령의 재판 장면이 시작부터 끝까지 공개됐는데요. 자세한 소식 사회부 임민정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. 임 기자.
네, 서울중앙지법입니다.
네, 윤석열 전 대통령 85일 만에 법정에 출석했어요.
네, 맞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지난 7월 내란 특검에 의해 재구속된 뒤 11차례 연속으로 재판에 불출석하고 특검 소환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 오늘 85일 만에 법정의 모습을 드러낸 건데요. 수형번호 3617이 적힌 배지를 찬 윤 전 대통령은 짧은 머리가 하얗게 샌 모습이었습니다. 재판부가 이름을 묻자 윤 전 대통령은 작은 목소리로 답했고 국민 참여 재판은 희망하지 않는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네, 오늘 법원이 윤 전 대통령 재판 중계를 허용했죠.
네, 재판은 처음부터 끝까지 중계가 허용됐습니다. 실시간 중계는 아니고 개인정보가 담긴 음성을 편집한 뒤 녹화 영상물을 공개하는 방식입니다. 선고가 아닌 1심 재판 과정이 중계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다만 재판부는 공판 이후 이어진 윤 전 대통령 보석 신문 중계는 허가하지 않았는데요. 재판부는 보석 절차는 직접 공소사실과 관련이 없는 질병정보 등 사생활 내용이 포함될 수 있다며 불허 사유를 밝혔습니다.
네, 오늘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 측은 추가 기소된 5가지 혐의를 모두 부인했다고요.
네, 윤 전 대통령은 체포영장 집행 방해 혐의, 비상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에 참석하지 못한 국무위원 9명의 계엄 심의 의결권을 침해한 혐의 등 모두 5가지 혐의를 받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헌법상 권력 통제 장치를 무력화하고 범행 이후 헌법 파괴 범행을 은폐하고자 했다고 기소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이에 윤 전 대통령 측은 공소 사실을 전부 부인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. 특검의 기소는 정치적 목적이 포함된 기획 기소라고도 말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첫 재판이 끝나고 이어진 보석신문에서 윤 전 대통령이 직접 발언에 나섰다고요?
네, 재판부가 윤 전 대통령을 향해 재구속 이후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 나오지 않는 이유를 묻자 윤 전 대통령이 약 18분가량 직접 발언에 나섰습니다. 그는 구속된 이후 1.8평 독방에서 살아남는 것 자체가 힘들었다며 차라리 처벌받고 싶은 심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불구속 상태에선 협조하지 않은 것이 없다며 사법 절차에 협조하겠다는 뜻으로 보석 절차를 청구했다고도 했는데요. 그러면서 전직 대통령을 기소할 만한 건인지 유치하기 짝이 없다고도 이렇게 말했습니다.
네, 여기에 맞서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를 강조했죠.
네, 법정에 박억수 특검보가 직접 나와 기존과 아무런 사정 변경이 없다며 석방은 안 된다고 맞받았습니다. 특검은 구속 상태에서 방어권이 무력화됐다는 윤 전 대통령 측 입장에 방어권을 핑계로 석방이나 유리한 결과를 받아내려는 의도에 불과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.
윤 전 대통령 측이 당뇨병 등으로 실명 위험이 있다며 건강 악화를 호소하기도 했는데요. 특검은 서울구치소에도 의료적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절차가 마련돼 있다고도 반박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사회부 임민정 기자 수고했습니다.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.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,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.